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원래 이슈도 많이 됐지만 너무 잘해서 이슈가 더 많이 되고 있는 이강인 선수 사주에 대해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사주 드리겠습니다.
네.
이천일 년 이월 십구일생입니다.
네. 네. 오늘은 선녀 대신도 왔어요. 그런다. 아유, 젊, 젊고 잘생긴 오빠야를 딱 넣으니까는 우리 선녀가 빵긋빵긋하고 오네. 음. 음, 우리 신사생에 나는 이월은 열아흘의 날 이씨에도 나라자손 아니신가? 이씨에도 나라자손 사주 이렇게 둘러보니까는 내가 한 가지 기술로 갖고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는 분명하시다. 그러고 또 내가 그 내 부모 궁에 있어서 사람을 가르치고 큰 벼슬에 있는 그거를 타고나셨다 그래요. 그래서 그 벼슬 공록을 타고나셔서 내가 어려서 어려서 일곱 살 넘기 전 그 관운이 열려서 어려서부터 아마 스타덤에 올라서 이제 끼를, 이게 만약에 그 비공개 우리가 그 보는 블라인드 사주라고 했으면 어려서부터 이제 내 끼를 발휘하고 내 관운, 내 명예를 떨쳤겠다 이렇게 나오시겠죠. 그래서 우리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지금 이 정도 되시면 아마 어려서부터 꿈나무였겠죠. 그죠? 근데 이제 어려서 그 꿈나무이지만 어떤 타이틀을 가졌다든지 그 또 이름을 어려서부터 날리시는 분들 있잖아요. 어떤 상을 탄다든지 이렇게 지목받는 분들, 그렇게 좀 뭔가 큰 관운, 큰 관운을 타고났겠다 이렇게 보이시고요. 또 그러다 보니까는 그 파고드는 운도 있지만은 첫 번째로는 칠성의 이제 공이 굉장히 강하세요. 칠성의 공이 강하다는 거는 그 어떤 고비고비가 있을 때마다 귀인이라든지 또 고비고비가 있을 때마다 음 내가 내 힘이 아닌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기운들이 나한테 오는구나 이렇게 보이시는데, 그게 이제 그 운이 이제 강하셔갖고 나를 돕는 귀인의 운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운도 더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는 데에 플러스 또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귀인, 그게 눈에 보이는 사람이라는 것도 있겠지만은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의 귀인, 빌고 빌었던 그 조상의 은덕이라든지 하늘에 타고난 귀인의 운이라는 기운이죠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거에 그런 것들이 어떤 찰나에 한 번씩 열려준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렸을 때 우리가 이제 어린 친구들의 그런 그 진로라든지 이런 걸 봐줄 때 이런 친구들은 그 같은 라인에 똑같은 실력을 가진 친구들이 서 있으면 한 명이 발탁이 돼야 되면 꼭 뽑혀가고, 또 다 떨어, 다 이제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꼭 나만 힘든 고비를 피해 나가는 그런 운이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몸수가 다친다든지 또 아니면은 어떤 관재에 걸린다든지 시비에 걸린다든지 이런 것들을 본인이 잘 피해 나갈 수 있다는 거. 또 어떤 같은 조건에 있어서 여러 명이 같이 가야 되는 상황이, 상황이 못 되고 그 중에 이제 우리가 뽑혀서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. 음, 그럴 때에는 그 안정된 사람만 가야 되는 거, 그 또 떨어지는 사람이 꼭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내가 꼭 발탁이 되겠다, 이런 운을 가지셨다는 거죠. 그래서 타고난 관록이 이제 높다. 그래서 지금은 어려서는 이제 그런 운이 일찍 튀었다 그러죠. 일찍 튀어서 나라의 녹을 먹고 그 나라의 타이틀을 갖고 이제 지내시지만은 또 멀리 타방으로 이름을 날리고, 또 내가 축구라는 기술을 갖고 계시잖아요. 전문직 이제 그 기술을 가지고 명예를 떨치는데, 그 지금은 어쨌든 지금 현직에 계시잖아요. 선수로 현직에 계시지만은 열아홉 살, 스무 살, 스물한 살, 스물, 이제 스물한 살부터 그 자기 운이 들어온다는 얘기죠. 그 전에는 그냥 선수면 선수로, 예, 내 이름 어디에 속해 있는 그런 게 이제 있다고 하면은, 내년부터는 내 이름을 갖고 좀 더 널리 알리겠다, 이렇게 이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 월드컵에서 뭔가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좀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음, 그런 운이 들었다는 거죠. 쉽게 얘기하면 한 열아홉 정도 고비에 인정은 받았을지 몰라도 본인 이제 큰 사고라든지 사건은 있지 않았을지 몰라요. 워낙에 귀인이 많기 때문에 피해는 갔을지 모르겠지만은 크게 이렇게 확 성장되는 그런 기운은 한번 좀 놓쳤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래서 그 고비는 지나고 이제 올해, 어, 내년을 준비하는 해운년이죠. 그래서 내년을 맞이하기 전에 올해 뭔가 이렇게 큰 성과, 자기가 골을 넣는다든지, 그죠? 축구 선수들은 그래도 일단은 그 자기 하는 거에서 이제 골을 넣는 게 최고의 성과겠죠. 어, 넣는다든지 해서 내년에 내가 정말 가지고 가는 내 명예, 타이틀, 이름을 날릴 수 있는, 뭔가 이렇게 좀 확 올라갈 수 있는, 지금 예를 들어서 그 돈이 최고는 아니지만 연봉으로 따진다 그러면 연봉에 큰 전환점이 될 수가 있다든지, 어디에 큰 스카우트 제의를 더 이제 더 큰 자리로 스카우트 제의를 받을 수 있다든지, 이런 좀 전환점이 보인다 이렇게 보이시고요. 더 나아가서는 현지 생활을 하시다가 조금 더 나아가서는 분명히 그 코치라든지 감독이라든지 이런 자리로 좀 자리매김을 하시겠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래서 그게 뭐 이제 뭐 몇 살이냐가 중요하시겠죠. 그래서 월드컵 한 두세 번 뛰시다가 아주 그냥 멀리 가지는 않겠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래서 삼십 대 정도 들었으면 삼십 대 중반 정도에 들었어, 중후반? 어, 그 정도 들었으면은 코치라든지 감독으로 전향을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 아주 앉는 자리, 그런 관직이라든지 내가 사람을 가르치는 이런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자리로 앉는 자리는 이제 삼십 대 초반에 원래는 들어오거든요. 근데 욕심을 조금 더 내실 것 같이는 보여요. 내가 기술로 하는 그런 거를. 그래서 한 삼십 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면 그래도 선생님 자리죠. 그러니까 내가 직접 뛰는 게 아니고, 어, 이 후배들을 내고 제자들을 내는 그런 자리로 이제 앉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번에 좋은 성과를 내셔서 내년에 꼭 자기 관운이 드는, 자기 내 명예가 커지는 그런 해운년에 같이 커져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운이 단단해졌으면 좋겠는데요. 이강인 선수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드리며 어, 선수들이 어, 좋은 성과를 꼭 낼 수 있도록 저도 같이 기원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